안녕하세요. 파산관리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2021년 5월 17일 파산 선고받은 79년생의 채무자입니다. 42살이죠, 만. 변호사를 선임했었고요. 면책됐습니다. 채권자인은 없었고요. 주거 이력을 보시면 주로 이제 성북구에서만 쭉 사셨네요. 대부분 무상거주입니다. 배우자 명의의 LH공사 주택에서 무상으로 거주했습니다. 배우자 명의 LH공사 주택은 이제 본인 부담금이 한 5%, 많아야 10% 안팎의 어떤 서민들을 위한 임대주택이죠. 2008년에 16년까지 봉제공장을 배우자 함께 운영했고요. 2018년에 19년 사이에는 일용직으로 봉제공으로 아마 사업을 접고 일을 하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2020년 현재는 이제 육아 중입니다. 신청인은 2008년경 배우자분과 함께 봉제공장을 운영했습니다. 의류 가공이죠. 시간이 가면서 일감이 점점 줄어. 이게 봉제공장이 대부분 그렇죠. 이게 사양산업이죠. 대부분 이제 중국이나 뭐 베트남, 캄보디아, 동남아 쪽으로 인건비가 비싸니까요. 일거리가 점점 없죠. 적자가 생겼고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폐업을 하였으며 신용회복위원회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여 약 30만원씩 뭐 한 1년 이상 변제를 했지만 2019년 7월에 둘째 아이를 아마 임신을 해서 결국 그만두었고요. 현재는 이제 아들을 낳아 육아에 전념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채무를 감당할 수 없다는 진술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머니가 있고요. 자녀가 3명이죠. 그렇죠? 자녀가 3명입니다. 지금 자녀가 3명이기 때문에 최근 좀까지 임신해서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. 채무가 4,833만원. 자녀를 셋 키우고 배우자도 뭐 크게 벌지 못하는 상태에서는 어렵죠. 그렇죠? 뭐 재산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월 107만원 정도의 소득, 배우자도 뭐 한 100에서 200 정도, 자녀가 3명이기 때문에 뭐 빚을 갚는다는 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